헤이, 모두들 안녕. 내가 누군지 아니? 미쳐 시은! 미쳐 시은! 네, 맞습니다. 경기도의 비타민 비타 시은입니다. 오늘도 열심히 달려봐요. 뿜뿜! 십오 분 동안 연습하고 바로 도전하겠습니다. 빠! One, two. 어, 잠깐만, 될 것 같아요. 도전하겠습니다. <laughs> 인사만 몇 번 하는 거야. <laughs> 아, 너무 어려워. <laughs> 성공하고 싶어. 어떡해. 저랑 같이 게임해요.